GTA5 보안관들의 덩치 큰 차 그레인저입니다. 그레인저는 GTA5 디클래스사에서 제작하여 유통하였고요. 쉐보레 서버번 십 세대를 모티브로 제작된 에스유브이입니다. 사실은 서버번을 모티브로 하였으나 포드 익스커션과 이천칠 년형 지엠씨 시에라와도 비슷해 보입니다. 지티에이의 보안관들과 NOOSE 요원들이 타고 다니는 그레인저. 실제로도 엘에이에스디는 쉐보레 서버번과 쉐보레 타호를 경찰 에스유브이로 운영 중입니다. 서버번은 위험물 수송과 구급차 등 주로 수송, 운반 목적으로 사용하며 타호는 추격용으로 쓰는 등 두 차량의 쓰임은 차이가 있고요. 쉐보레 서버번, 미국 제너럴 모터스가 쉐보레 브랜드로 생산하는 차량인 건 다들 아실 거고요. 픽업트럭 플랫폼을 기반으로 한 대형 에스유브이로 천구백삼십오 년 출시되었습니다. 그리고 GTA5 그레인저의 모티브인 서버번 십 세대는 이천육 년 출시되어 이천십사 년까지도 생산이 되었으며 지엠티 구공공 플랫폼을 기반으로 했죠. 이 차량은 아까 말했듯이 엘에이에스디에서도 사용을 하고 있으며 대한민국 경찰특공대와 경기도 소방재난본부 특수구조단에서도 운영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차의 전장이 길기도 하고 튼튼하면서 방탄차로 흔하기 때문에 구 세대부터 이미 경호 차량으로 많이 사용된 차량이죠. 전 세계에서 가장 오랫동안 유지된 단종 없는 차량, 천구백삼십오 년에 출시되어서 팔십오 년도 더 넘는 역사를 가진 차량, 그레인저의 모티브는 쉐보레 서버번이었습니다.
Citizens reporting an eleven three fifty-one.